청춘합창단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연습을 못한 지도 벌써 두 달이 가까웁니다. 정말 보고 싶죠. 아, 집에서 연습을 한다고 하지만은 지휘자 선생님과 반주자 선생님과 함께, 그리고 우리 단원들끼리 얼굴 마주보며 그렇게 하는 것과 같겠습니까? 다들 이렇게 우울하고 보고 싶을 때 늘 기발한 아이디어로 우리를 즐겁게 해주시는 김진관 테너 파트장께서 정말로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셨습니다. 어릴 때 사진들을 보고 지금 현재 이분이 누군가 하고 알아맞추는 그러한 이벤트였었는데요. 그 과정에서 저희들은 잠시나마 코로나 블루를 잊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며 이 어려운 시기 여러분들께서도 이 코로나 블루를 잘 극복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자, 함께 해보시죠. 지금 여러분들께서 들으시는 곡은 즐거운 나의 집입니다. 청춘합창단이 연주합니다. 누구에게나 아름다운 유년, 소년, 청년기의 추억들이 있습니다. 세월이 참 무상하죠. 벌써 저희들은 육십 객, 칠십 객들이 다 되었습니다. 그 무상한 세월들을 이기면서 저희들은 오늘도 노래를 부릅니다. 노래가 우리를 살게 합니다. 어서 이 난국이 수습되어서 함께 다시 노래할 수 있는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. 이 노래 다들 아시죠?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노래입니다. 함께 따라 부르시죠. 이분이 바로 김진관 테너 파트장입니다. 이 사람은 너무 많이 닮았네요.
사랑하는 청춘합창단 단원 여러분, 지휘자님, 반주자님, 그리고 우리 합창단을 사랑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, 정말로 보고 싶습니다. 다시 만날 그날까지 여러분 부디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십시오. 지금 제가 머물고 있는 이곳 강원도 산골에도 어김없이 봄은 찾아오고 있습니다. 산새 소리가 들리고 닭 우는 소리가 들리고 개나리가 활짝 피고 이 찬란한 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. 계곡의 물소리가 청아합니다. 이 맑은 물처럼 코로나도 빨리 사라져버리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 그런 저의 소망을 담아서 Walk Away 보내드리겠습니다.
Walk away, please go. Before you throw your life away.
A life that I could share for just a day. We should have met some years ago. For your sake I say, walk away, just go. Walk away and live a life that's full with no regret. Don't look back at me, just try to forget. Why build a dream that cannot come true? So be strong, reach the stars now. Walk away, walk on. If I had a voice, I'd beg you to stay. So don't say a word, just run, run away. Goodbye, my love. My tears will fall now that you're gone. Can't help but cry, but I must go. I'm sad that I, after searching so long, knew I loved you, but told you walk away, walk on, walk on.